굳이 변화 필요 없고 있는 것만 잘 유지하면 돼. 사고만 안 나면 돼. 자기가 딱 주어진 업무만 정해져 있고 그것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한 일정 부분 이상 학습의 시간만 딱 지나면 그다음부터는 학습 필요 없지. 그래서 반복만 하면 되니까. 그런 체계. 대기업에도 그 대기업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현대 같은 경우도 지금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는 아주 긍정적이라고 아, 이전에 현대가 좀 많이 달라졌구나 이런 게 느낌이 드는데 기존의 현대 전체 그 성향이나 이런 거 볼 때 그런 근대적 사고가 분명히 있었어. 근데 이번에 뭐 전기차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변화를 겪으면서 이 변화하려는 노력들이 눈에 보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 이 창조적인 부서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기업이라는 전체 틀이 전부 다 색깔이 그렇게 변할 수는 없고 그 중에 기존의 틀을 유지하던 어떤 소모적 조직이 있는 반면에 창조적인 조직이 내부에 생기고 있다라는 거. 이런 기업들이 IT 쪽에 확실히 많기는 하지만 이 기계 쪽에서도 분명히 있다라는 게 이제 요즘 눈에 보이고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왔던 신문 중에 평소 신문 내용보다 막 거의 2배 이상 두껍게 왔던 신문이 있었어요. 이번 주에 왔던 신문이. 그래서 딱 드는데 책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아, 뭐가 이렇게 많아? 그렇게 넘겨서 보는데 한 시간을 봤어, 내가. 보통 30분이면 다 보거든? 한 시간을 봤어. 근데 그 내용의 절반이 기업 관련된 내용이었었어. 그래서 내가 사진 찍어갖고 이제 공유를 했던 거고, 아, 기업 내부적으로 변화하고 있는 거나, 뭐, 특히 내가 이제 관심을 많이 두는 이렇게 기계 관련된 업체들, 특히 항공 쪽이나 기계 관련 쪽, 그다음에 뭐 장기적으로 이제 전기, 전자 쪽 관련된 지금 너희들이 갈 만한 회사들, 이런 회사들 쭉 보니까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눈에 보이는 거야. 와, 이들도 생존의 위기를 느끼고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정말 뼈를 깎는 노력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게 눈에 보여. 그래서 아, 요렇게 이렇게 가는 건 참 괜찮다. 잘 가고 있다. 근데 뭐 그렇지 않은 기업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아, 요노들 몇몇은 좀 더 관심 두고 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 그래서 만약에 니네가 이제 조금 이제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저런 경험들이 더 된다면 뭐 요런 데 한번 지원해봐라. 회사 전체 일을 쭉 보다가 내 업무 업무 하다가 당장 나한테 떨어진 어떤 문제 점점 시야가 좁아지는 거야. 이제 이럴 때 필요한 거지. 이제 한번 딱 섰다가 밖도 한번 보고 옆도 한번 보고 이 사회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이 업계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한 번씩은 좀 바라보면서 밸런스를 잡아가야 되는데 좀 현실이 좀 어렵다 보니까 막 거기에 쫓아가다 보면 뭐 시간이 눈 깜빡하면 시간 뭐 몇 년 가 있고 난 뭐 했지? 뭐 이런 열심히 그냥 일만 하다가 시간 몇 년 보내버린 이런 상황들이 자주 벌어지거든.
뭔가 막 이력서에 이렇다 할 만큼 쓸 수 있는 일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건 지금 네 생각이고.
나중에 네가 뭐 몇 년 후에 어딘가 이직을 할 때 생각이 지금과는 달라질 거고 분명히. 그때 지금 네가 했던 경험을 한 줄 쓸지도 몰라. 어떻게 쓰느냐에 달렸겠지만 한 줄 쓸지 안 쓸지 뭐 이력서에는 안 쓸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자소서에는 그게 묻어날 수 있어. 그건 확실해. 그러니까 섣불리 판단할 건 아니야. 비슷한 얘기를 내가 얘하고 오면서 했어 오늘. 지금 현재 네가 좋아하고 재밌는 일만 열심히 해서는 안 된다. 재미없지만 네가 안 해본 거. 그런 걸로 채워놔야 돼 일단. 그게 배우는 거니까. 니네 회사 안에서도 다른 일을 해야 돼. 같은 paperwork라도 다른 일을 하면서 나머지 절반 좀 다른 시간을 좀 빼서 그 시간에 네가 정말 원하는 거 회사 안에서도 아무도 못하는 일들 중에 네가 좀 좋아할 만한 거 관심 있어 할 만한 일, 뭐 기계 관련된 일 이런 걸 찾아서 또 만들어서 해. 그걸 싫어하진 않을 거야 그 회사에서. 얘 입장에서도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분위기의 회사라고 니네 회사가. 그러니까 얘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어.
깜짝 놀랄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추천을 했어. 이전과 전혀 다른 체계의 시스템을 갖고 있는 회사라 그래서 오히려 할만하다. 얘가 지금까지 안 해본 경험이거든. 근데 앞으로 새로 생겨날 기업이나 심지어 대기업들도 변화하는 방향이 그런 식으로 변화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뭐 들어가서 뭐 재밌고 없고 보다도 좋은 경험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부담 없이 가서 편안하게 얘기해보고 얼마나 좋은 기회야. 누가 누구한테 기회를 주고 만들어주고 뭐 이런 거 아주 좋게 봐. 나는. 예전 단순 기계장치에서 인버터는 그냥 뭐 DC를 AC로 교환만 해서 공급하는 역할만 했다면 이제 전기 자동차가 나오면서 공급해야 할 전압의 종류나 형태, 뭐 위에서 얘기했던 어떤 상의 형태 이런 것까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인버터 중에 가장 복잡한 형태의 인버터가 아닐까. 전기차의 인버터가. 지금 여기도 보면 여러 가지 제어 기능부터 공급 이런 내용이 좀 들어가잖아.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점이 생긴다. 이제 자동차 입장에서는 인버터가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 좀 되어가고 있는 거지. 근데 요즘은 다 static이기 때문에 굳이 로터리와 static을 구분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그냥 인버터라고 부르는 거야. 과거에는 두 가지를 병행했기 때문에 구분을 할 필요성으로 앞에 붙었지. 로터리 인버터냐, 뭐 static 인버터다, 아니면 solid 인버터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는데 지금은 다 전자식이니까 굳이 구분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 그냥 인버터.
그 아날로그 방식일 때는 그 에어 냉각 방식을 많이 썼어. 그래서 비행기도 뭐 이런 뭐 어제 이제 우리 회사 이제
팬을 돌려서.
우리 공기청정기 만들려고 이제 그 팬 사갖고 어제 테스트해보고 했거든. 근데 그 작업도 좀 해야 되는데 아무튼 논의도 해야 되고 설계도 해야 되잖아. 아무튼 좀 어제 이제 간접적으로 얘기 좀 하면서 스위치니 뭐니 이런 거 좀. 근데 너도 참여를 좀 해야 되거든.
그쵸, 저도 좀 배워야 돼.
디자인하라 그랬더니 디자인도 안 갖고 오고. 아무튼 뭐 그건 이따 얘기하고.
그래서 어제 회식 갔다 와서
아, 아무튼 그 과거 방식 항공기에서는 이제 그 우리말로 하면 전자장비실, 뭐 전기장비실, 어떤 공간의 개념이었었어. 그래서 그런 전기 관련된 부품들 이런 것들을 한 곳에 이렇게 모아놔서 일종의 이렇게 챔버를 만들어 놓은 거지, 항공기 안에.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 이제 뭐 이제 일반 하드웨어 컴퓨터 같은 것도 그렇잖아. 컴퓨터 안에도 파워 서플라이가 있고 뭐 메인보드 거기에 뭐 그래픽 카드 뭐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 안에 여기 냉각 팬을 달아갖고 계속 공기를 순환시키지. 그런 방식으로 냉각을 했단 말이야.
공랭식.
음, 음.
지금은
그랬는데 요즘 나오는 PC, 고사양의 PC도 이제 수냉식을 쓰잖아. 본 적 있어?
그거는 워터 재킷을 두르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공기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라디에이터 방식을 쓰는 거야.
아,
그래서 컴퓨터 안에 그 물로 냉각을 해. 워낙에 고사양이라 전력 소비량도 많고. 그러니까 그 안에 물로 계속 냉각을 해서 그 물을 또 식혀주는 또 팬을 돌리지. 그게 효율은 냉각 효율이 훨씬 더 좋지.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진보한 게 이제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는 거야. 이제 이게 왜냐면 모듈 형태로 만들어 버렸잖아. 자동차도 처음에는 공냉식이었지. 뭐 내부 부품들의 부식을 유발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산화되는 과정에서 뭐 여러 가지 그 증발해서 증발해서 가스
아, 그러네요. 이물 산화되고 이물질 생기면 더 큰일이겠네요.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오일을 이제 좀 고급 기종으로 가면 오일을 이용을 해. 오일이 제일 좋아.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이번에 아이오닉 나온 것도 이 워터 펌프를 굉장히 강조를 해.
아,
자랑을 많이 해. 경험이 좀 많은 고문 한 명 정도는 좀 있는 게 장기적으로 볼 때. 왜냐면 지금 젊은 애들이 아무리 머리 써도 해결 못하는 게 분명히 생길 거거든.
정리를 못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언해 줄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옛날에 인턴 같은 영화 있잖아. 알아?
알죠.
할아버지는.
어.
재밌었죠.
그런 나이 든 사람의 노하우 이런 걸 좀 얻을 수 있는 인턴 한 명 정도. 그러니까 뭐 인턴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
음,
그러니까 뭐 요즘 우리나라 시스템으로 보면 이제 고문 정도로 한 명 이렇게 해갖고 조언도 좀 받고 이런 식으로 좀 가면 좀 훨씬 더 무난하게 돌아가지 않을까. 뭐 그런 것들도 난 좀 생각이 돼. 보면.
분명히 가려운데 긁어줄 수 없는 부분이 좀 있을 거거든. 그런 걸 긁어주시는 사람이 있을 거란 얘기야. 찾아서 도움 요청을 해야지. 뭐 크게 부담되지 않는 선이라 그러면 뭐 주기적으로 와서 한 번씩은 이제 그 사람들, 그런 나이 든 사람들하고도 한번 대화라도 한번 해보면, 경영진들이 대화라도 한번 해보면 깨이는 게 생길 거야.
이런 식으로 샌드위치를
뭐 예를 들어 PCB다 그럼 PCB 바로 뒤에 그 니네 우리 저 LED 저거 설계하고 조립하고 할 때 저것도 냉각해줘야 되잖아.
쿨링 팩을 붙이는 식으로. 그렇군요.
너는 나에 다 돼 있는 거, 과도하게 밝은 빛을 만들어낸다 그러면 빛이 많이 나오고 많은 발열량이 나오기 때문에 냉각을 안 해주면 저게 손상이 돼요. 또 나중에 수명이 짧아져. 그래서 냉각 부분 반드시 생각해야 되고, 이번에 우리가 이제 공기정화기 만들 때도 그 안에다가 전자부품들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리고 뭐 일반 가정에서 거의, 자꾸 이 얘기 또 빠지면 안 되고 <laughs> 이거 이따 나중에
요즘 재밌는 얘기 나오면 이렇게 못 놓겠어요. <laughs> 재밌다.
1차는 가정의 거실에 놓고 쓸 수 있을 정도 사이즈, 그래서 이 사이즈로 만드는 거고, 어제 이제 우리 봤잖아. 12V 팬 이런 거 좀 찾아보니까 작은 필터들도 많아. 작은 필터와 작은 팬 넣어갖고 정말 예쁘게 만들 수 있어.
아, 뽕 찬다, 뽕 차.
야, 스위치 어제 봤잖아. 우리 스위치 이쁜 거 정말 많이 찾았거든.
이쁜 게 있어.
그거 달아갖고 딱 키면서 요만한 거 이제 한 개인 방에 쓸만한 거, 사이즈 요만한 거. 그런 거 필터 넣어갖고 원목으로 딱 만들어봐. 얼마나 예쁘겠니. 배터리를 바로 그 밑에 알루미늄 그 프레임에다가 바로 붙이는 형태로 조립이 될 거야. 그러면 배터리 열이 바로 이제 프레임으로 전달이 돼서 계속 달리는 과정에서 이제 냉각이 되겠지.
아, 열교환이. 아, 저 하단 부분이 핀 형태로 되어 있는 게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그래, 그런 걸 수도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목적으로 만들어진 거지.
아, 전혀 몰랐어요. 재밌다. 이거 전혀 몰랐는데.
이게 배터리가 에너지 저장하는 원리, 그 다음에 어떻게 에너지를 꺼내는지, 그리고 이 배터리의 충전 상태를 표시해주는 시스템의 어떤 기능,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이거 백날 설명해도 이해가 안 되지. 이거 설명해줘서 다 니네가 이해하려면 지금 내가 얘기했던 걸 다 알아야 돼. 그래야 이게 이해가 되는데 지금 이 말은 틀린 말이야. 지금 이 표현은 90%, 100%까지 충전해. 완속이나 급속이나 충전은 100%까지 할 수 있어. 근데 완속이 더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고.
아래로 내려가면
아래로 내려갈수록 50% 미만으로 내려가면 10% 사용하는데 뭐 시간 같아져 거의. 근데 이 초기에 확실히 차이가 나.
초기에요.
이 특징을 니네가 이해해야 돼. 이게 배터리 특징과 배터리의 이제 충전량을 표시해주는 시스템의 원리 때문에 이런 건데, 이 안에 액체가 들었고 액체 안에서 전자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야.
그 안에 electrolyte가 액체잖아. Electrolyte 안에 electrolyte와 양극판, 음극판 사이에 전자가 왔다 갔다 이동하는 시간, 그 시간이 필요해. 근데 급속은 이 시간을 못 기다려줘. 보통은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는 주유기로 넣잖아. 그 주유기가 정확하지 않거든. 거기서 손해를 봤겠지. 그러니까 직접 사다가 드럼통에서 내가 직접 넣으면 같은 양이 들어가도 제대로 들어간 거고, 주유소에서
그게 잘못된 음.
속은 거지. 주유기가 거짓말하고 있는 어떤 거를 제어하느냐에 달렸지. 전압을 컨트롤해서 전압 위주로 전류를 보내줄 것이냐. 그러면 정전압 방식이면 전압을 딱 고정한 상태에서 전류가 왔다 갔다 해. 상대 쪽 충전하는 쪽에 전압이 낮으면 전류가 엄청나게 들어갔다가 높아지는 상황이면 전류가 점점 낮아지는 이런 형태로 충전이 되는 거고, 정전류 방식은 전압이 변화하는 거야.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2A를 꾸준히 보낼 수 있을 만큼만 전압을 조절해주면, 아.
그치, 전압을 조절해 주는 거지.